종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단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주요 뉴스를 보시겠습니다. 총무원장 상진 스님이 전국 시도교구 종무원 순회를 하고 있는 가운데 지난 8월 18일에는 경북 동부교구 종무원을 방문하고 종무원장 지공 스님을 비롯한 종무원 소임자 스님들과 소속 종도들과 격의 없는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총무원장 상진 스님은 종무원사를 새로이 마련해 운영하고 있는 모습이 참으로 보기 좋고 훌륭하게 느껴진다고 말하고 종헌종법에 의한 중앙 및 지방 종무행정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체계적인 시스템을 구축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종무원장 지공스님도 찾아가는 종무행정을 펼치는 원장 스님과 집행부에 감사드린다며 총무원 집행부의 의욕적인 행보에 적극 협조하여 태고종의 위상을 높이는 데 힘을 보태겠다고 말했습니다. 총무원장 상진 스님이 중앙승가대학교 총장 월우 스님의 초청으로 지난 8월 21일 중앙승가대학교를 방문하고 불교 교육의 미래를 주제로 환담했습니다. 총무원장 상진 스님은 승가 교육의 미래를 위해서는 통불교적 접근이 필요하다면서 태고 보호국사의 원융회통 사상을 거론하고 특정 종단 차원을 넘어 모든 종단의 승려에게 승가 교육의 기회를 균등하게 제공한다면 지금 겪고 있는 현실적 어려움이 해소될 수 있을 것으로 본다고 제언했습니다. 총장 월우스님은 전적으로 공감을 표시하며 향후 승가 교육을 위해 상호 협조 체계를 만들어 가자고 화답했습니다. 총무원장 상진 스님이 더불어민주당 전통문화특별위원회 위원들과 환담을 나누었습니다. 지난 8월 17일 위원장인 김영배 의원을 비롯한 7명의 의원들은 상진 스님을 예방하고 우리 전통문화의 보존과 발전에 대해 허심탄회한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상진 스님은 우리 전통문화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불교 문화에 대해 설명하고 위원 여러분께서 불교 문화의 보존과 발전에 더욱 깊은 관심을 가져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어 국회 정각회 직원 불자회가 총무원장 상진 스님을 예방했는데요. 이 자리에서 상진 스님은 천우성 신임 국회 정각회 직원 불자회장의 취임을 축하한다며 덕담과 함께 태고종 방문을 계기로 상호 소통을 통한 불교 발전을 당부했고, 천우정 회장은 더욱 정진하여 기대에 부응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태고총림 선암사 선원장 범청당 상명대종사의 다비식이 지난 8월 19일 선암사 다비장에서 엄수되었습니다. 상명대종사의 유훈에 따라 조촐하게 치러진 영결식에서 선암사 주지 시각스님은 우리 종단뿐만 아니라 호남 불교계에서도 큰 스님의 입적을 너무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다며 우리 종단에서는 더욱더 스님의 그림자가 깊게 새겨지지 않을까 생각한다며 추모했습니다. 마이산 탑사 사단법인 붓다가 지난 8월 11일 전주교도소를 방문하고 포카리 스웨트 1,300병을 전달했습니다. 전주교도소 교정협의회 명예회장을 맡고 있는 진성스님은 이번 음료 나눔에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동참했다며 이번 나눔으로 수용자들이 무더운 여름을 잘 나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수재의연금과 성금 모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8월 17일 마이산 탑사 주지 진성스님이 총무원장 상진스님을 예방하고 수재의연금 1천만 원과 전북교구 종무원에서 모금한 성금 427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이어 서울 중서부 종무원장 성혜스님도 수재의연금 200만 원을 전달했고, 서울 북부교구 종무원장 육화스님도 총무원장 상진스님을 예방하고 종단 발전성금 300만 원을 전달해 왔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종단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